아무것도 어떻게 뭐 하지 말라고요? 염려하지 말라요. 아, 근데 어떻게 염려 안 해요? <laughs> 염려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. 염려할 일이 쌓였잖아. 어떻게 염려를 안 해요? 걱정을 어떻게 안 해요? 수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는데 어떻게 걱정을 안 해요? 근데 잘 보시면 염려하지 말고 뭐 하라고 그러세요? 기도와 간구를 하라는 거죠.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죠. 여러분들 이 차이가 뭔지 아세요? 똑같은 말을 사람 앞에 하는 거예요. 야, 나 어떡하냐? 나 어떡하냐? 이건 불평이에요. 염려예요. 근데 이 똑같은 말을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. 하나님 저 어떻게 해요? 하나님 저 어떻게 해요? 이 기도가 되는 거예요. 내가 이 똑같은 말을요, 혼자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하면 불평이 되고 염려가 돼요. 근데 똑같은 말을 누구에게 해요? 하나님께 하면 기도가 돼요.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? 너 문제 있어. 그래, 염려할 거 많지. 근데 그 염려하는 것을 누구에게? 사람에게 찾아가서 풀려고 하지 말고 누구에게 나오라고요? 하나님께 나오라고. 그 사람이 내 문제를 풀어줄 것처럼 그 사람에게 얘기하지 말고 누구에게 말하라고요? 하나님께 말하라고요. 이 비밀이에요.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해라. 이 말은 뭐냐면 너가 있는 문제, 너가 만나는 고통, 너가 있는 모든 상황들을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해라? 하나님 의지해라. 여러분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요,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문제를 가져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. 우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